동지들 면목 없어. 최후 승리의 날까지 동지들 곁에서 동지들을 지키며 동지들과 함께하려 했건만 이제 그 약속을 지킬 수가 없을 것 같소. 동지들 고마웠어. 나는 진심으로 동지들에게 반했고 동지들을 좋아했더랬어. 헌신적이고 겸손하며 예의 바르고 자신을 낮추어 다른 이를 높일 줄 아는 동지들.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새 것을 모색하고 누구보다 사랑과 신념이 굳세며 용감하고 누구나 꺼릴 어려운 처소 맨 앞장에 서길 주저하지 않고 이름 없는 전사로 사는 것을 최고의 영예로 알아 일을 해도 공을 탐하지 않고 오로지 조국과 민족의 득이 되는 것으로 족할 줄 아는 속이 깨끗한 동지들이었어. 그 많은 전업 상근자를 두고 그럼에도 상근비를 한 푼도 받지 못한 제일 가난한 운동가들이었어. 그럼에도 낙관에 넘쳐 늘 웃으며 살고 일도 척척 잘해내는 동지들이었어. 그런 동지들과 오래 함께해서 즐겁, 즐거웠고 행복했어. 동지들 미안하오. 동지들과 연을 맺은 지 어느덧 이십여 정상이 다 되어 가는구려. 그 사이 떠나가고 흩어지고 낙오한 이들도 더러 있었지만 새로 만난 동지들이 더 많았구려. 돌아보니 새 동지들과의 인연에는 내가 참으로 소홀했구나라는 뒤늦은 후회와 자책이 있는구려. 미안하오. 존경했고 사랑했던 동지들, 난 동지들이 밥 한 끼라도 술 한 번이라도 근심 걱정 없이 즐길 수 있기를. 아 참. 네. 단 하루만이라도 자신을 위해 사고픈 것 사고 하고, 하고픈 건 맘 편히 하기를 바랬어. 이젠 그것마저 도와줄 수 없게 되었구려.
우리가 어디로 어떻게 갈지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겠지요. 나보다 남 동지들이 네, 더 빨리 더 잘 찾으리라 믿기 때문이요. 다만 산첩첩 물겹겹이여 기여 허방 안 보여도 꽃향기 그윽하고 술 먹는 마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만은 꼭 잊지 말아 주시오. 동지들 진정 고마웠소. 최후 승리의 날 우리 동지들이 백발의 원로 선생님들, 선배 투사들을 모시고 터질 듯한 환희 속에 축복받을 때 나도 나무를 스치는 바람 소리로라도 지저귀는 새소리로라도 기쁨의 빗물로라도 눈부신 햇살로라도 함께하리라. 그때까지 안녕히.
변호사님, 이제 당신과 영원히 이별하는 시간입니다. 당신을 하늘나라로 보내드려야 하는 시간입니다. 아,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있는 동지들이, 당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동지들이 당신과 영원한 이별을 할 수 있을까요? 아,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그토록 아꼈던 이 동지들을 두고 당신이 떠나실 수 있을 거라 그렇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변호사님, 혹시 벌써 하늘나라로 가셨습니까? 아니죠. 아직 못 가고 계시죠? 변호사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세종로 대로 행진대열 속에서 힘차게 구호 외치고 계신 것 아닙니까? 광화문 거리 단식 농성장에서 네, 조용히 책을 읽고 계시는 것 아닙니까? 청계광장 어느 곳에서 유인물 들고 네, 그렇게 시민들 만나고 계신 것 아닙니까? 네, 그렇죠. 지금 거기 계시는 거죠. 변호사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이 절망의 땅, 억울한 이들을 변호하던 그 법정에 계십니까? 이 식민의 땅에 비극을 몰고 온 그 미국을 호령하던 그 법정에 거기 계시는 것 아닙니까? 애국 지사들 잡아가두던 그 국가보안법을 단죄하던 그 법정에 계시는 거죠. 그렇죠. 네, 지금 거기 계시는 거죠.
변호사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도봉구 어느 허름한 술자리에서 네, 동지들에게 막걸리 한 잔 사고 계시죠? 부산, 대전, 광주, 제주에 있는 동지들 만나러 가는 그 고속버스 안에서 지금 쪽잠 주무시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 거기 계시는 거죠. 네, 그것도 아니면 혹시 지금 이 자리 어느 한켠에서 네, 조용히 웃음 머금고 계신 것 아닙니까? 지금 이 자리 어느 한켠에서 네, 또 어느 동지의 곁에 앉아 계시죠? 그 동지 손 꼭 붙잡고 어 동지 고생 많소. 내 술 한잔 사겠소. 그렇죠. 네, 지금 그렇게 함께 계시고 있는 거죠? 아, 모르겠습니다. 이제 당신을 보내드려야 하는 시간인데 그게 가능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네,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동지들 간에 영원한 이별이라는 게 과연 가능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가지 마십시오. 어딜 가십니까? 지금껏 그래왔던 것처럼 네, 함께 가십시다. 같이 울고 같이 웃고 같이 투쟁하면서 항상 변호사님 옆자리 만들어 놓을 테니까 네, 그렇게 같이 가십시다. 변호사님, 꽃향기 그윽하고 술 익는 마을에서요. 박선혜 선생님, 박순애 선생님, 윤희보 선생님 모시고 오세요. 같이 그렇게 노래하고 춤추십시다.